오! 저 두 번 연속 소생이네요, 오늘은. 자, 이거는 또 깔끔하게 가야죠. 야, 왜 잘 나오네, 이 캐릭 의외로. 완전 축캔데요, 이거? 아우라키아? 자, 바로 갈까요? 자, 얘였나요? 소생주문서였죠? 자, 원래 소생이 얼마였더라? 어, 발라보자 뭐. 방송이니까. 그림이 한 요쯤 놓고 딱 해서 딱딱 들으면, 아, 느낌이 싸한데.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자마자 러시하게 돼 있어요. 바로 떠주네. 자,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안 떴죠? 날랐습니다. 원래 뜨잖아요, 소생하면. 자, 깔끔하게 사냥터로 가겠습니다. 아니, 이벤트 사냥터에 몹이 되게 많아졌어요. 사람들이 좀 다 가고 나니까. 님, 사실, 어, 악장 가기 전까지는 웬만한 활이면 다 돼요. 파괴의 장군도 괜찮고 양손활이 데미지가 좋기는 한데 신묘활은 또 엠 빨아오니까 트리플 쏘면서 그냥 하시면 되거든요. 아, 이번 이벤트가 너무 귀찮은 게 보물상자가 다 수동이라서 그게 문제예요. 그게 그냥, 아니, 제가 좀 바보 같은 게 뭐냐면 유저들 생각을 안 해요. 저희 지금 이거 렙업 하려고 하잖아요, 게임을. 그러면 이렇게 하다가 이게 떨어져서 먹게 하던가 아니면은 논피니까 들어오게 하던가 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자동으로 그냥 까질 수 있게 하면, 그렇게 해도 시간이 아까운데 모으는 재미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. 누가 귀찮게 이거 하나씩 눌러요. 보물상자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듬성듬성 계속 있게 해줘야 저희가 뛰어다니면서 경쟁도 하고 이렇게 재밌게 할 텐데 어디 있는 거예요 도대체? 이번 이벤트 수동으로만 안 까는 것만 했어도 사람들 되게 많이 할 텐데 사 대 거기에 계곡에 와가지고 사냥 엄청 많이 할 텐데요. 가오 만드는 거야 뭐 아덴 팔십만 있으면 만드니까. 논피는 특히나 피케이도 안 되거든요. 근데 수동으로 해놔가지고 망했어요. 그러니까 생각이 없는 거죠 지금 개발자들이. 사실 텔을 이 정도 하면 이렇게 상자가 조금 보여야 되잖아요. 여기 텔 타면 여기 하나라도 이렇게 있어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요? 그래야지 막 사람들 뛰어가서 먹고 이럴 텐데. 옛날에 그 뭐지? 그 사냥 애들 막 토끼 같은 거 잡으면 젤데이 줄 때 그런 것처럼 이렇게 띄엄띄엄이라도 있어야 되는데. 아, 없어지면요? 어, 좋은 방법이네요. 한번 해볼게요. 여기 보물상자 있잖아요. 이러고 있다가 안 없어지는데요? <laughs> 뭐 아무것도 못 잡고 있는데 이러면. 이분은 누구시지? 풍량님. 보물상자 사수. 안 없어지는데요? 아니 진짜 이것도 빨리빨리 없어지고 빨리 만들어줘야지. 리젠 시간 사십 분이에요? 미쳤다. 이벤트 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? 전 이거 성격 급해서 못해요. 이거 어떻게 기다려. 방금도 보셨죠? 소생 바로 지르는 거 가가지고. 저같이 성격 급한 사람 못해요 이거. 이런 이벤트. 이런 이벤트에서 막 퓨어 엘릭서 몇 개씩 먹고 모아가지고 막 드상하고 막 이러시는 분들 보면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인내심이.
아, 설벽 보통 때야 요 정도만 사람 있어도 좋겠다. 이거에 보통 한 두 배 되거든요. 어, 따따, 따, 따, 따. 오케이. 어, 당근 열 개. 나이스. 저 사람 자동이어서 그냥 지나갔어요. 어, 나도 지나갈 뻔했네. 오케이. 우선 열한 개. 설벽은 나쁘지 않네요. 갑자기 괜찮대. 열 개 먹으니까. 자, 기무 준비하시죠. 음.